여기가 지금 용산역인데요. 용산역 북쪽인데요. 뒤에 용산 상가들 보이죠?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중부지방에 300mm 이상의 비가 예보되고 있는데요. 저쪽에 KTX1 한 편성이 대기하고 있군요. 오늘도 하여간 이 중부지방에 비 정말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예. 이쪽에 KTX 1호차 타는 곳은 이제 비마기가 안 되는군요. 사람들이 많아서 저쪽은 찍을 수가 없네요. 예.